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김동혁 원장입니다. 흔히 허리를 삐끗했다, 허리를 삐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의학 용어로는 급성요추염좌라고 합니다. 오늘은 허리는 어떻게, 왜 삐는 것이고 허리를 삐었을 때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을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허리를 삐었다 라고 하는 게 과연 뭘까요? 신체 부위를 삐었다라는 말은 허리뿐만 아니라 발목이나 손가락 등과 같은 관절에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이때 발목, 손가락 등이 삐는 것은 일반적으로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또는 돌발적인 사고로 인해 순간적으로 인대가 버틸 수 있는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넘어가면서 손상이 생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운동을 하거나 등산을 하다가 갑자기 발을 헛디뎌서 발목이 확 꺾일 때 인대가 손상을 입는 것 말이죠. 그러나 허리가 삐는 것은 관절이 삐는 것과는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허리는 발목이 삐는 것처럼 순간적인 사고로 인해 정상 가동 범위를 넘어서 확 꺾이면서 삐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허리가 확 꺾여서 삐는 것이라면 큰일 나겠죠. 그러면 허리는 어떻게 삐느냐? 허리가 감당할 수 있는 피로의 총량이 있는데 이 총량이 쌓이고 쌓여서 허리가 수용할 수 있는 임계치를 넘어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절이 삐는 것과는 다르게 특정한 계기 없이도 허리를 삘 수 있는 것이죠. 물론 허리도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삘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를 삐게 되는 것도 거의 대부분 이미 허리에 피로가 많이 누적되어 있을 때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결론적으로는 똑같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컵을 허리, 컵에 붓는 액체를 피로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컵에 액체를 따르면 이 액체가 점점 쌓이게 되는 것처럼 우리 허리에도 피로가 점점 쌓여서 피로의 총량이 늘어나게 되면 어느새 허리는 피로로 가득 차게 됩니다. 액체가 가득 차면 자연스럽게 넘치듯이 우리의 허리도 피로로 가득해지면 이것이 자연스럽게 통증으로 발현됩니다. 즉 허리에 피로가 가득 찬 상태에서는 심각하게 무리하지 않아도 아주 사소한 계기에도 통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무 이유 없이 자고 일어나서 또는 머리를 감거나 양말을 신는다고 자세를 잡을 때, 설거지나 걸레질을 한다고 허리를 숙이는 등 이런 사소한 계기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별로 특별한 계기가 없어도 통증이 나타난다는 것은 이미 허리에 피로가 많이 쌓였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통증이 큰 계기 없이 나타난다고 해서 통증의 강도가 꼭 약한 것만은 아닙니다. 급성 요추염좌 통증 때문에 앰뷸런스에 실려오는 경우도 있을 만큼 그 강도는 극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허리가 삐끗하면서 참을 수 없을 만큼 극심하게 아프면 이게 무슨 내 몸에 큰일이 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허리에 피로가 누적돼서 자연스럽게 통증으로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통증은 극심하더라도 사실 큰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극심한 허리 통증과 더불어 체중이 최근에 많이 줄었다던가 다리 저림이 있다던가 열이 난다던가 대소변 장애가 있다던가 하는 등의 다른 증상이 겹쳐지면 이는 급성 허리 통증이 아닌 훨씬 더 안 좋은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허리 통증과 함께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증상 없이 그냥 허리만 아프다면 통증의 강도가 극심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급성 요추염좌는 허리에 피로가 쌓여 나타나는 허리 근육, 인대 문제이므로 일반적으로 약침, 추나요법 등으로 삼에서 사 회 정도 치료하면 금방 좋아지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치료가 쉽게 된다고 허리가 삐끗하는 증상을 얕봐서는 안 되는데요. 급성 허리 통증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겪다 보면 만성요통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만성요통은 급성요추염좌에 비해 치료가 어렵고 치료기간도 긴 질환입니다. 만성요통은 허리 디스크와는 성격이 매우 다른 질환이며 어떻게 보면 디스크보다도 치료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수년간 긴장되고 뭉치고 짧아진 허리 근육은 원상태로 쉽게 회복되기 어려우며 이미 만성요통을 유발하는 특정 생활 습관이나 자세, 행동 등도 몸에 밴 상태이므로 치료만으로 해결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료를 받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관리가 잘 안되면 다시 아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성요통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추후 영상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급성요추염좌가 만성요통으로 진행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허리에 피로가 가득 쌓여 있다는 걸 인지하고 내 허리에 쌓인 피로를 지속적으로 생활 속에서 해소해줘야 합니다. 통증이 나타났다는 것은 내가 평소 하고 있는 생활 습관이나 자세 중에 허리에 무리가 될 만한 뭔가를 계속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오래 앉아 있는 것과 방바닥에 앉는 습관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고 평소 내 생활 습관이나 자세 중 무엇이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인지 분석하고 이를 완전히 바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허리 통증에 좋은 스트레칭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허리 통증에 좋은 운동은 저희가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시리즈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장요근, 둔근, 요방형근 공 스트레칭입니다. 댓글에 영상 링크가 달려 있으니 자세한 운동 방법은 그 영상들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린 내용과 관련하여 갑자기 허리 통증 발생했을 때 꼭 알아야 할 일곱 가지 내용에 대한 영상 링크도 댓글에 함께 남겨드릴 테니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